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동물원 만들기 타이쿤인데요. 베리, 내가 동물원 관리인이야. 너한테 어떻게 관리하는지 알려줄게. 좋아, 좋아, 가자. 비가 이렇게 목소리가 똥똥해졌니? 돼지라 그래요. 꿀꿀꿀꿀꿀꿀. 자, 이곳이야. 핵, 핵, 힘들어, 힘들어. 이게 뭐지? 전시. 좋아, 훌륭해. 너는 이제 전시관을 만들었어. 버튼을 눌러봐. 뿌북. 환경, 나무, 풀이랑 나무랑 바위랑 부시랑 풀숲이랑 우리를 만들고 문도 만들었더니 예, 됐고 이제 해치. 와, 소닉, 소닉. <laughs> 소닉이다, 소닉. 신난다. 소닉 만들었다. 잘했어. 넌 이제 소닉을 기를 수 있어. 세상에서 제일 빠른 고슴도치로 만들어봐. 고마워, 친구야. 그래, 이제 알아서 해. 알았어, 친구야. 잘가, 친구야. 아니다, 쫓아와. 쫓아오러 가는 거구나. 어디까지 가요? 헉, 공짜? 와, 공짜다. 공짜 음식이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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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니구나, 개밥이구나. 동물원에 개에 밥을 줘야 돼. 알았어, 친구야. 개한테 밥을 주러 가자. 개가 어딨지? 아, 개밥인데 뭐야? 아니, 왜 소닉한테 개밥을 줘요? 무거워. 개밥 무거워. <laughs> 개밥 줬더니 돈이 올라가네? 잘했어. 넌 동물한테 밥을 줘서 돈을 벌 수가 있어. 훌륭해. 왜냐면 너는 여기를 관리하는 일을 할 거거든. 그렇구나. 놀아줄 수도 있네. 얜 소닉인데. 아, 앞구르기 뒤구르기. 와, 대굴대굴 굴러버리기. 잘했어. 동물들과 놀아주면은 좋아. 그리고 이제 똥도 싸니까 <laughs> 똥도 치워줘. 아, 됐다. 똥 먹었다. 똥 먹으니까 90원 올랐어요. 아, 이렇게 돈을 버는 거구나. 좋아. 잘했어. 직원. 아, 직원을 고용하면은 내가 일을 안 하고 직원이 일을 대신해 줄 수가 있는 건가 봐. 아, 근데 얘는 빵원이네. 빵원, 빵원 시켜. 날 따라와봐. 새로운 직원이 도착했어요. 예, 인사도 안 해요? <laughs> 인사도 안 하냐고. 이건 뭐야? 아, 이게 돈이 내가 지금까지 모은 돈이 여기서 모이는 거구나. 그래, 이제 여기서 돈을 모아서 동물원을 더 늘리도록 해. 알았어요. 저는 왜 옷 안 주나요? 저도 옷 주세요. 이건 뭐야? 티켓. 아, 입장료를 받아야지 이제 사람들 놀러 오니까. 좋아. 부스를 잔뜩 만들어서 입장료 받고. 훌륭해. 넌 이제 준비가 됐어. 애니멀 전시관으로. <laughs> 소닉이 도망갔다. 소닉 잡아라. 소닉 잡아라. 소닉 잡았다. 휴, 동물이 도망도 가네. 소닉이라 다행인데 호랑이나 <gasps> 사자나 나잖아. <laughs> 루시잖아. 루시 피그야. 오, 비켜. 동물원 구경하러 갈 거야. <laughs> <laughs> 저기요? 이거 티켓도 내가 해야 되나? 사람이 없는데? 저기, 오셨어요? 그냥 들어가시는데? 저기요! 아이, 티켓 돈 내고 들어가. 루시! 루시 뭐하니? 비켜. <laughs> 이제 그냥 제가 하면 되나봐요. 노래 달라고 하고 있네. 아, 똥도 쌌잖아. 아, 이거 일일이 다 해야 되나? 저기요! 저기 직원분! 일 좀 해주세요! 일단은 램프를 설치하고, 아, 맞아. 일단 동물을 늘려야지. 지금 소닉밖에 볼 게 없거든요. 사실 근데 소닉만 보면은 되긴 한데, 그래도 딴 것도 봐야지. 우와, 이거 플라밍고랑 여우랑 헉, 늑대랑 곰이랑, 와, 유니콘도 있어요? 아니, 세상에 용도 있네? 머리 3개 달린 개도 있고, 와. 근데 일단 곰 하고 싶어. 곰 만들자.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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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곰 돈이 없네. <laughs> 돈 벌어야 되네. 돈을? 돈 왜 이렇게 많아졌어? 돈 벌고 똥 치워주고 놀아주면, 저기서 똥 치우러 간다. 어? 안 치울래. <laughs> 아, 똥도 치워주세요 빨리. 아, 똥 치우고 나가시라고. 싫어, 니가 치워. <laughs> 아니, 아, 좀 너무하신데? 똑바로 관리해주세요. 이거 믿고 맡길 수가 없구만. 똥은 왜 안 치우는 거야? 됐어. 만들고 만들고 만들고. 됐나요 이제? 만들고 바위 만들고, 곰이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다 만들어주고, 문 달아주고, 곰 탈출하면 진짜 큰일 나는데 괜찮을까? 이건 뭐야? 헉! <gasps> 돈 넣는 데인가 봐. 루시! 형 놀러왔어. 이게 팁 좀 줘! 싫어. 안녕, 곰 보러 왔어. <laughs> 와, 이건 뭐야? 메뉴. Auto collector. 아, 팁 2배 막 이런 게 있-, 아, 곰을 안 만들었구나. <laughs> 아, 동물원 만들고 곰을 안 만들어놨네. 근데 이거 곰이랑 같이 써도 괜찮은 건가? 오, 팁이다, 팁. 너 뭐 하는 거야? <laughs> 어이, 내가 날 구경하러 왔네. 동물원, 동물원 돈. 됐다. 동물을 더 늘려야 될까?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빨리 벌 수 있을까? 저기요! 아, 똥 좀 치우시라고요. 예? 싫어. 똥 더러워. 아유, 내가 치울게요. 일을 잘 안 하시네. 직원을 또 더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맞다. 근데 어차피 돈을 안 드리거든요. 돈을 안 드리는 거라서 맞아. 어쩔 수가 없다. 헉, 공짜로 와서 그거 해주시는 거거든요. 도와주시는 거거든요. 어쩔 수 없지. 그러면은 이번에는 늑대 해보자. 뚝? 됐나? 뚝? 우리 만들고 늑대, 늑대. 빠박 하고 늑대 어딨어? 늑대 왜 여기 위에 있어? 아오, 아우, 늑대가 생겼다. <laughs> 그리고 요거 캔도 만들고. 헉, 돈이 엄청 많이 필요하네. 핫도그? 와, 핫도그 스탠드. 이제 여기서 핫도그 팔 수 있나봐. 아, 노란 거 만드니까 돈이 올라가네. 돈 얻는 게 노란 거, 저기 노란 거 또 만들자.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 그래, 아이스크림도 팔아야지. 민트 초코 팔아야지. 와, 좋아. 3원이 더 올라갔어. 초당 올라가는 돈이. 곰도 놀아주자. 뭐야, 왜요? 무슨 일이야? 오, 카메라맨이다. 안 돼요. 동물을 사진 찍으시면 안 됩니다. 와, 세상에 스파르타. This is Sparta. 스파르타 킥. 스파르타로 가셨습니다. 함부로 사진을 찍으면 안 됩니다. 동물들이 놀라거든요. 아, 유니콘 만들고 싶다. 유니콘 한번 만들어 볼까요? 유니콘은 로벅스인데 제가 유니콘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환상 속의 동물 유니콘이 있는 그 도리공원. 과연 어떤 곳인가? 유니콘, 꿈과 희망의 유니콘. 따라라라라라. 마이 리틀 포니. 마이 리틀 포니 나옵니다. 이제 버섯 왜 이렇게 많아 이거. <laughs> 유니콘 따란. 와, 유니콘이야. 근데 사실은 그냥 말에다가 뿔 달아놓은 거야. 이분은 돈을 이제 내고 고용을 한 분이라 아마 좀 잘 보살펴 줄 거예요. <gasps> 엄청 많네. 뭐야, 직원 왜 이렇게 많아. 좋아, 잘 관리해 주세요. 뭐야, 또 뭐야. 아이를 구하세요. 아, 야, 왜 구경만 하고 있어? 고슴도치. 루시잖아. 루시 뭐 하는 거야? 얼굴 왜 이래 이거? <laughs> 얼굴 왜 이래? 루시, 아, 뭐야. 형입니까? 예. 애 좀 잘 데리고 가세요. 고마워요. <laughs> 아이, 세상. <laughs> 됐어, 됐어. 괜찮아. 휴, 아, 됐어. 아, 돈 된다. 이제 돈 잘 벌린다. 부자, 부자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일하는지 보겠습니다. 후, 똥 치우러 가야지. 똥, 똥, 똥. 똥, 똥 쳐서, 똥 쳐서. 놀아주는 건요? 아, 잘 안 하시네. 아, 다른 플레이어의 장소에 방문을 하래요. 아, 이게 퀘스트가 있네. 여기로 가면 갈 수 있나? 다다다다. 진짜. 아, 여기로 가면은 배 타고 갈 수 있나 보다. 아, 드라이브. 오! 세 군데 방문해야 되거든요. 저기, 저기, 저기 이렇게 있는데 한번 갔다 올게요. 쫙쫙쫙쫙. 얼마나 해놨는지 한번 보자. 아니 근데 무슨 동물원 안 들어가도 되네. 아, 그래도 들어갔다 와야지 한번. 쫙쫙쫙 벽 타고 올라가기. 아무것도 없잖아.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아무것도 없어 왜. 사람 살려! 사람 살려주세요! 저기요! 들어왔다, 들어왔다. 저기요, 왜 아무것도 없나요? 왜 아무것도 없어요? 돈 내놔! 안 되고. 두 군데 더 들려야 돼요. 고수 친구 없나?
뭐야? 우와, 슈퍼고수다. 여기 슈퍼고수 집이었어요. 세상에 이럴 수가? 슈퍼고수 동물원이었잖아. 여기도 마저 들리자. 와, 뭐야? 아, 여기도 고수잖아. 에이, 물에 빠져. <laughs> 아, 저기요. 아, 물이 이렇게 낮은데 왜 배 타고 다니는 거야? 이거 뛰어다니도 되겠는데. 세상에 이럴 수가. 이렇게 낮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 사람 살려. 물에 빠졌어요. 다리가 땅에 닿는 물에 빠졌어요. <laughs> 아, 돌아가, 돌아가. 아, 이게 뭐냐고. <laughs> 동물이 몇 종류가 없어가지고. 동물 왜 이렇게 종류가 적어? 아니면 만든 거를 또 만들고 또 만들면은 다른 게 나오나? 용 둥지인데 뭐야, 아이를 구해주세요. 아, 동생아. 아, 아니. 안심하세요. 제가 구했습니다. 한번 놀까요? 플라밍고와. 에에에. 플라밍고가 아이를 쪼기 시작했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도망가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고마워요. 이렇게 하고, 아, 10,800원. 눈지역이구나. 아, 이거 다 만들어버리고, 아, 만들면 안 되는데? 아, 만들지 말걸. 우리를 만드는데 새로, 요게 이제 새로운 동물들이 있구나. 아, 펭귄, 펭귄에 펭귄. 뛰어다니니까 힘들다. 여기 세그웨이 있거든요. 세그웨이 한번 타볼까? 세그웨이를 타면 어떻게 되지? 주세요, 세그웨이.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별로 안 빠른 것 같은데 뛰어다니는 거랑 속도 똑같은 것 같은데 속은 느낌인데? 만들어. 여기는 램프. 아, 맞다. 펭귄 만들다 말았지? 여기는 뭐가 있죠? 헉, 하마다! 하마랑 거북이랑 코끼리. 와, 코끼리, 기린, 원숭이. 와, 왜 이렇게 많아? 종류 왜 이렇게 많아? 호랑이, 사자, 사자, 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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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 또? 세그웨이 타고 다니면서 또 호랑이 만들어줄게요. 호랑이. 호랑이를 소환을 하고 이제 어디있어 호랑이. 됐다, 호랑이 만들었다. 예. 옆에 또 만들어. 옆에는 하마. 하마 만들어, 하마. 냅둬, 냅둬. 아, 뭐야, 호랑이 만들자마자 도망쳤네. <laughs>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laughs> 아니, 호랑이 데리고 오자마자 도망쳤네. 도망가, 호랑이야. 호랑이가 사람 잡아먹나? 으흥, 어흥, 구경, 구경. 되게 착하게 생긴지 모르겠어. 호랑이 좀 무섭게 생긴 것 같아. 돌아가. 와, 돈 엄청 많이 준다, 잡으니까. 3,000원이나 줘. 아, 느려. 이거 지프 한번 사보자. 이거 어떻게 내리지, 근데? 내리고 싶은데? 지프 샀거든요? 자동차로 바꿔 타자.
엥, 세그웨이 타고 지프 타고. <laughs> 야, 이거 누르면 되는구나. 지프, 지프. 아, 여긴 운전석이 아니구나. 오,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더 불편한데? 운전 굉장히 불편한데요? 조작감, 왜 이래, 이거 자동차. 자동차 이상해요, 좀. 괜히 샀나봐. 이거 좀 잘못 산 것 같은데? 뛰어다니는 게 더 빠른 것 같은데? 펭귄, 펭귄 만들고. 됐다. 팽팽, 팽팽, 팽. 옆에도 만들어. 와, 지프 사지 마세요, 여러분. 지프 사지 마세요. 세그웨이가 낫습니다. 지프 완전 별로예요. 그리고 길 확장, 또 확장해봐. 오, 아이스크림 스탠드 좋아. 그리고 와, 또 뭐 4만원이 있어야 되고. 헉, 이거 도대체 끝이 어디야? 끝이 없나봐. 끝이 없나봐요. 펜스. 오, 빙하. 와, 아, 여기다. 이거다. 아, 이게 스태프 빌딩이구나. 그러면은 고용할 수 있나? 하나 더 만들어야 되네? 알았다. 저기도 땅을 늘려야 되는구나. 길 만들고. 와, 됐다, 됐다. 이제 그거 할 수 있어요. 이제 할 수 있어요. 스태프. 됐다, 됐다. 8,000원. 됐어. 고용! 고용해! 고용해! 또 고용해! 다음은 14,000원이네? 오, 여기서 나오네. <gasps> 좋아, 좋아. 일하세요, 이제. 가서 일하세요. 다. 길 만들어주고, 좋아. 또 길이죠? 길 만들어주고, 길 만들어주고, 램프 만들어주고. 아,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는 거구나. 아, 그래서 여기서 6만원을 냈더니 또 있네, 뭐가? <laughs> 아니, 뭐가 또 있잖아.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지프. 아, 이제 지프 공짜로 주네. 벤치 돈이 없는데 이제. 운전. 이건 좀 빠른가요? 느려, 느려. 세그웨이가 더 빨라. 내려, 내려, 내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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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 내려, 내려. 세그웨이 타. 네, 세그웨이 주세요. 길 만들고, 길부터 만들어, 무조건. 핫도그, 핫도그 스탠드. 이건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살려주세요. <laughs> 핫도그 스탠드가 저를 잡아먹었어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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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뭐 안 나오나? 끝이 없잖아. 와, 동물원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세상에 이럴 수가? 동물원 왜 이렇게 커? 그러니까, 레거시 아일랜드? 야, <laughs> 이게 뭐지? 뭐가 있는데? 보라색으로 빛나는 뭐가 있는데? 아, 뭐야, 이거는 로블록스 동물밖에 못하잖아요? 아, 진짜 로벅스 내고서 여기서 기르라고요? 8,900원인데? 이상하네. 버그인가?
<laughs> 어이, 해도 해도 너무하네 이거. 아니, 로벅스 내고 동물 기르라고? 못 길러, 안 길러. <laughs> 안 길러. 이걸로 충분해. 다 만들었다. 끝났다. 예, 타이쿤 점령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하나의 타이쿤을 점령해버렸고요. 굉장하구만. 자, 동물원 구경시켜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좀 타실래요? 자, 여기 좀 타셔보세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자, 어쨌든 이렇게 오늘은 동물원을 만들어 봤는데요. 아이를 구해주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구해드렸고요. 들어가시면 절대 안 돼요. 자, 똥 치우시고요. 아, 일도 굉장히 잘하시는구만. 일도 잘하셔. 호랑이 쇼하고 있어요, 지금. 호랑이 쇼, 호랑이 쇼가 시작됩니다. 놀아줘. 한번 놀아주고. 아, 피그가 잔뜩 왔네. 거북이도 놀아줘. 거북이 어떻게 돼? 거북, 거북 됐다. 거북이 놀아. 하마도 놀아줘. 하마 놀아줘. 하마 한 바퀴 돌아버리고. 기린도 놀아줘. 기린 놀면은 기린 아무것도 안 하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동물원 만들기였는데요. 동물원 전부 다 만들어 버렸고요. 어쨌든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뿅.